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 새벽에 끝난 챔스 두 경기 다 무승부가 나왔고, 제가 봤을 때는 어, 레알 마드리드의 우승이 좀 더 어, 유력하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요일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케이비오 두 경기, 엘지 엔씨, 롯데 기아, 그 다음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한 경기, 웨스트햄 헨트, 그 다음에 유로파 경기 한 경기, 에이스 로마, 페예노르트, 엠엘비 한 경기, 시카고 컵스, 엘에이 다저스, 이렇게 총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매 내역 어, 영상 말미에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네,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멤버십 음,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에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고요. 음, 자, 첫 번째 경기 엘지 엔씨 배당 일 점 육일, 일 점 구사입니다. 어제 경기 엘지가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음, 페리 선수가 내려가고 나서 어, 엔씨의 불펜이 어, 엘지의 타선을 못 견뎠습니다. 그만큼 엘지가 어, 좋은 공격적인 흐름을 갖고 음, 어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어, 페리 선수도 잘 던졌는데 엘지 타선 자체가 워낙 뭐 짜임새가 있다 보니까 어, 엘지 쪽에서 좀 더 어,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것 같고요. 자, 오늘 선발은 엘지가 김유식 선수고 어, 엔씨는 송명기 선수입니다. 자, 일 승 거두고 있는 김유식 이 점 사오, 송명기는 일 승 일 패 방어율 영 점 오입니다. 송명기 선수 방어율이 뭐 상당히 좋은데 어, 지금까지 상대했던 팀과 엘지는 조금 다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워낙 타격 자체가 짜임새가 있고, 뭐 엘지 타격 보면은 뭐 장타를 치는 선수도 있고, 또, 어, 짧게 짧게 끊어치는 선수들, 그리고 허벌로 나갈 수 있는 선수들, 또 뛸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송명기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버텨내기가 어렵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두 경기 잘 던진 거 인정을 해주지만 그래도 엘지 타선 또 엘지의 그런 뛰는 야구에는 송명기 선수 좀 힘들게 경기를 풀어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엘지가 어, 김휘 선수 직전 경기도 좀 좋아졌던 모습을 보여줬고, 첫 번째 경기보다는 두 번째 경기에서 더 좋았던 모습, 그래서 이번 경기는 김유식 선수 홈에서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엘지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팔 점 오입니다. 팔 점 오. 음, 두 팀 투수들 이름값만 봤을 때는 조금 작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어, 어제 그제 그런 타격, 어, 페이스를 봤을 때는 오버의 가능성이 있는 경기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말씀드렸고요. 네, 두 번째 롯데 기아. 자, 일 승 일 패씩 나눠 갖고 있는 롯데 기아. 경기력 자체는 두 팀 다 하위권에 있는 경기력이 맞습니다. 어, 무사만루에서 점수를 못 내는 건 뭐 허다하고, 점수를 내더라도, 어, 상대방의 실수에 의한 점수를, 어, 뽑아내는 경기력. 경기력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들지 않는 경기력이고요. 어, 오늘 선발 투수 롯데는 댄 스텔리 선수고, 아, 기아는 메디나 선수입니다. 두 선수 다 이 패만을 기록하고 있고요. 어, 스텔리 선수는 방어율 오 점 칠사, 메디나 선수는 팔 점 일팔. 두 선수 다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스트렐 선수의 작년 모습 한번 찾아봤는데, 예, 올 시즌 기록 보시면은 케이티 두산 삼성 상대로 그래도 이닝은 거의 뭐 오 이닝 조금 넘게씩은 다 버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안타는 네 개씩 맞으면서 그렇게 완전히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득점 자체를 쉽게 쉽게 어, 허벌하고 같이 묶이면서 내리다 보니까 일단 볼넷이 많이 많아졌다는 거, 그렇게 안 좋아졌습니다. 그 부분이. 자, 그리고 어, 기아 상대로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천 작년도 그렇고, 음, 작년도 경기별 기아 상대로 두 경기 나서 어, 패만 기록하고 있고, 또 방어율도 삼 점 구칠, 그리고 뭐 이천이십일 년도 안 좋았고 이천이십 년도 안 좋았고, 그래서 기아 상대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은 가져가지 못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만큼, 어, 기아 상대 강점이 많이 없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메디나 선수 보시면 올 시즌 두 번 나왔는데 두 번째 경기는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오 이닝 동안 십이 안타 맞으면서 뭐 칠 실점 했지만, 첫 번째 경기에서는 육 이닝 사 안타 맞으면서 삼 실점. 어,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괜찮았지만 두 번째 경기는 좀 좋지 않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 경기는 접근할 때 롯데 선수들 어, 낯가림이 좀 심합니다. 그리고 변화구 투수에 좀 약한 모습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처음 본, 어, 투수에게는 조금, 어, 낯을 가리면서 어려워하는, 어, 경기를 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어, 최근에 흐름이 두 팀 선발 투수가 다 부진하다면은, 자, 그래도, 어, 기아보다는 롯데가 조금 더 낯을 가린다. 그리고, 어, 새로운 선수이기 때문에 좀 힘들어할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네, 홈패 쪽에 일 점 팔일 한번 배당 노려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어, 두 번의 경기에서 한 번씩은, 어, 실수를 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어, 제대로 점수를 좀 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어, 오버 쪽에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이십 번 웨스트햄 헨트 어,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이 차전입니다. 자, 일 차전에서는, 아, 일 차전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어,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뭐 원정 경기 뭐 만족할 만한 경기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뭐 선제 득점한 이후에 어, 무승부 좀 아쉬운 그런 경기력이고요. 자, 이제 홈에서 갖는 경기. 자, 일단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뭐 이번 시즌 뭐 강등권하고는 약간의 그런, 어, 멀어진 상태, 그리고 뭐 상위에 뭐 유로파든지 뭐 유로파 챔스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은 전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경기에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충분히, 어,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좀 상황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우승할 수 있는 우승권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작년에 에이에스로마가 웨스트햄과 같은 상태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웨스트햄도 충분히 컨퍼런스 리그에 대한 우승을 노려볼 만한 경기입니다. 자, 그리고 올 시즌, 어, 컨퍼런스 리그에서 단 한 번의 패배도 없기 때문에, 아, 이번 경기 홈에서 하는 경기라면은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뭐 충분히 노려볼 만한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헨트 입장에서는 원정 경기이고 또 리그 간의 차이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무승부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저는 웨스트햄이 홈에서 또 뭐 경기력 자체가, 어, 괜찮기 때문에, 어, 헨트에 대해서 뭐 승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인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웨스트햄 헨트 경기는 웨스트햄 홈승 예, 예상을 해드리고요. 어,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웨스트햄이 뭐 골을 기록한다면은 조금 다득점 경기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이 대 일 아니면 삼 대 일 정도의 스코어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스트햄 헨트 경기 말씀드렸고요. 어, 다음은 이제 에이에스로마 페예노르 경기입니다. 자, 일 차전 에이에스로마가 원정에서 졌습니다. 일 대 영으로. 뭐 제가 볼 때는 뭐 정확하게, 어, 어, 각본대로 흘러간다, 그렇게 보입니다. 음, 로마 입장에서는 원정에서 뭐 무승부도 좋지만 일 등의 스코어라면은 뭐 만족할 만한 경기를 하고 왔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번 경기 로마의 홈 경기, 그리고 어, 무리뉴 감독 전술대로라면은 이번 경기는 뭐 일 대 영 승부도 괜찮습니다. 에이에스로마 무리뉴 감독, 어, 유로파에 대한 열망도 있습니다. 어, 작년, 어, 컨퍼런스를 우승하고 이번, 어, 유로파에서 우승한다면은, 어, 또 뭐 상당히 관심을 받고 또 다시 없는 기록이기 때문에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어, 그런 무리뉴 감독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번 경기 홈에서 경기에 뭐 홈에서는 어, 에이에스로마 잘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어, 또 강한 팀들도 잡아내고 있습니다.
일 대 영의 승부면은 연장전, 하지만 로마 입장에서는 뭐 일 대 영보다는 이 대 영 쪽에 더, 어, 힘을 쓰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일단 최소한, 어, 최소한 제가 볼 때는 일 대 영 이상은, 어, 로마에서 가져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뭐 페예노르가 원정에서 뭐 쉽게 골을 내주진 않겠지만 그래도 홈보다는 원정에서의 경기력 부담스러운 면도 있고, 또 원정에서, 어, 다득점하는, 어, 페예노르트지만, 어, 상대팀 로마의 그런 홈구장이라면은, 어, 득점하는 것도 좀 쉽지 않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기, 어, 유로파에 대한 원정 경기력 어, 페예노르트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자국 리그하고의 그런 차이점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로마 입장에서는 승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에이에스 로마 홈승 한번 예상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언더오버는 에이에스 로마 일 대 영 아니면 이 대 영의 그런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언더, 그리고 만약에 배당을 놓으신 분들은 일 대 영 승리, 그래서 현무 쪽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 두 경기 말씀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시카고 컵스 대 다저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카고 컵스 다저스 경기가 지금 배당은 해외 배당인데 일 점 팔삼, 이 점 공공입니다. 어, 시카고 컵스가 좀 더 높은 배당을 받고 있고요. 최근에 시카고 컵스는 십 승 육 패 삼 위를 기록하고 있고, 다저스가 구 승 구 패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예전에 그런 다저스의 모습은 아닙니다. 아직까지 오 할 승률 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있고, 어, 연승을 치고 나오는 힘이 좀 떨어졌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오늘 라인업 보시면은, 어, 시카고 컵스는 타이온 선수고, 어, 다저스는 그로브 선수입니다. 뭐 잘 던지는 그로브 선수가 아니고요. 어, 새로운 그로브 선수입니다. 자, 그로브 선수, 그, 길, <clears throat> 어, 그로브 선수 한번 기록 한번 보시겠습니다. 통산 커리어 기록이 일 승 일 패 오 점 구오이고요. 열 게임 나왔습니다. 어, 거기에 방어율이 뭐 오 점 구오라면은 그렇게 좋은 투수는 아니었고, 자, 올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일 패 방어율 구 점 공공입니다. 어, 그런데 왜 이런 선수를 선발했을까 제가 봤더니, 자, 두 번의 경기에서는 좋지 않았는데 마지막 경기가 시카고 컵스 경기입니다. 거기에 오 점 이 이닝 무실점했기 때문에 이 안타 맞고, 아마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어, 시카고 컵스전 표적 선발, 어, 됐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과연 뭐 두 번 연속, 어, 시카고 컵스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는, 어, 좀 더 관건이라고 보여지고요. 다음 이제 시카고 컵스 제임스 타이온 선수, 어, 지금 시즌 전체 보시면은 오십일 승 삼십칠 패, 어, 삼 점 팔오 방어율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올 시즌은 지금 세 경기 나와서 이 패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성적 자체가 올 시즌은 조금, 음, 아직까지는 정상적인 궤도에 올라왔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올 시즌 세 번의 대결이 있는데, 어, 밀워키, 텍사스, 엘에이 다저스, 마지막 엘에이 다저스 경기에서 오 이닝 동안 실점 없이 이 탄, 어, 실점 없는 이 안타 경기 똑같습니다. 결국은, 어, 맞대결 십오일날 두 투수가 대결한 경기 이후에, 어, 다시 한번 맞대결이라 보면 되는데, 어, 어느 팀의 안정감이 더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선수가 한 번씩, 어, 경기를 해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눈에 익었다면은, 음, 제가 볼 때는 뭐 시카고 컵스가 좀 더 낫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엘에이 다저스의 그 그로브 선수, 뭐 강력한 구위를 갖고 있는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어, 눈에 익었다면은 시카고 컵스가 좀 더 낫다 보이고, 어, 타이온 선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어, 기본이 있다. 그리고 뭐 세 경기, 네 경기째 흘러가면은 어느 정도 자기의 그런 컨디션을 올라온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다저스 타격 자체가, 어, 들쑥날쑥한 기운이 많습니다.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는, 어, 시카고 컵스가 좀 더 나은 경기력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어, 좀 더 직전 경기에서 어, 보였던 호투, 어, 가능성은 좀 떨어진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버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카고 컵스 다저스 경기는 홈승 오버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뭐 다섯 경기 말씀드렸고요. 구매 내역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 내역 한번 보시겠습니다. 엘지엔씨 뭐 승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거 가지고 갈 거고요. 자, 케이티 에스에스지, 케이티 선수 뭐 선발 벤자민 선수, 뭐 제가 볼 때는 뭐 가장 그래도 뭐 안정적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승리, 그 다음에 키움 삼성, 어, 요키시 선수보다는 예, 뷰캐넌 선수가 좀 더 안정감 있어 보이고요. 최근에 흐름, 그리고 타격 자체 삼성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패, 그리고 웨스트햄 헨트 경기, 예, 웨스트햄의 그런 홈에서의 강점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육 점 팔 배, 예, 이렇게 삼만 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구매 내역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프로토 승부식, 어, 금요일 경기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